안녕, 친구들.
Hello. 안녕 친구들, 오늘은 코스튬 색칠놀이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안에 뭐가 들었나 한번 볼까요?
와우! 네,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와우!
짜잔! 보여주고 캡틴 아메리카
짜잔! 하드보드에
옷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방패까지 들어있습니다. 오늘 한번 칠해볼게요.
이번엔 이거 먼저 해볼 거예요. 하드보드 딱지.
자, 색연필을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먼저 이거부터 할게요.
엄마는
안녕.
준원아, 오늘 아빠랑 색칠놀이 재밌었어?
응.
우리 다음에 아이언맨, 스파이더맨도 다시 해보자.
그래.
토이벌룬 친구들, 안녕.
안녕.